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술전티비의 기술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른 건 아니고 좀 간단하게 썰풀이 좀 해볼까 합니다. 바로 제가 최근에 알티엑스 삼공칠공을 구매한 이야기인데요. 커뮤니티에도 간단하게 올리기는 했지만은 이 진짜 복잡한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컴퓨터의 그래픽카드가 알티엑스 이공육공이었어요. 꽤나 훌륭한 그래픽카드였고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었는데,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저 같은 경우에는 큐에이치디 백육십오 헤르츠 모니터를 최근에 구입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사양에 맞춘 모니터를 사용을 하려면은 아무래도 그래픽카드가 더 높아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삼공칠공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원래는 삼공팔공으로 구매하려고 했는데 일단 가격이 비싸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 삼공팔공이 거의 상상의 동물 수준으로 잘 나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냥 삼공칠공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제품을 구매한 곳은 기가바이트에서 구매를 했어요. 보통 사람들이 가수스라고 하면서 막 에이수스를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기가바이트가 더 좋더라고요. 뭐 별다른 이유는 없고 그냥 멋있어서 좋아합니다. 저 독수리 좋아하거든요. 어쨌든 이 기가바이트의 알티엑스 삼공칠공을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구매는 용산의 한 유명한 온라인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다행히도 사은품으로 웹캠도 주더라고요. 그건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연결을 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그래픽카드 외형은 꽤나 준수했습니다. 각진 외형에 삼 팬이 달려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얇더라고요. 이전에 사용하던 알티엑스 이공육공 같은 경우에는 슬롯을 두 개 이상 먹었는데 이거는 딱 두 개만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얇기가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물론 엔트리급 모델이다 보니까 엘이디가 좀 심심하게 달려있고, 그래서 알지비뽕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다지 매력적이지는 않은 그래픽카드라는 건 좀 아쉬웠지만요. 어쨌든 이 제품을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좀 이상하더라고요. 배그가 육십 프레임도 안 나와요. 오버워치를 돌려봤는데 매우 높은 옵션에서 백 프레임은 둘째치고 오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게 대체 뭘까 싶어서 제가 모니터를 체크해봤는데 모니터도 백육십오 헤르츠로 제대로 설정이 돼 있었습니다. 대체 그럼 왜 그런 거지 싶어서 파스를 돌려봤어요. 파스를 돌려보니까 점수가 진짜 충격적이었습니다. 만 이천 점이 나왔더라고요. 참고로 이 만 이천 점이면은 진짜 제가 이전에 쓰던 알티엑스 이공육공보다도 못한 점수예요. 그래픽 스코어도 아주 처참하게 나왔고요. 이게 정말 이상하다 싶어서 결국은 에이에스를 보내기로 했고 판매처에다가 사진을 캡처해서 전달을 했습니다. 그러더니 아, 제품을 일단 보내주면은 불량 판정 후에 다시 새 제품을 교환해주겠다 라고 해서 그렇게 제품을 보내게 되었고, 지금은 교체를 받아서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컴퓨터에 있는 그래픽카드를 교체해보는 게 진짜 처음이었거든요. 어쨌든 여기서 얻은 교훈이 하나 있는데, 그래픽카드를 샀으면 파스는 무조건 돌려보자입니다. 그냥 뭐 단순히 뭐 점수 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그래픽카드가 정상 작동하고 있는지 아니면 양품인지 아닌지 이런 걸 파악하기 위해서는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어가지고 gaming 피씨 맞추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럴 때 꼭 파스 돌려보시고 그래픽카드 불량 여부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거는 컴잘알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는 한데 컴퓨터를 처음 사시는 분들이라면 이 점은 꼭 참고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 RTX 삼공칠공 프레임은 정말 잘 나오느냐? 참고로 제가 사용하는 시스템은 좀 다소 오래된 시스템입니다. 아이 세븐 팔천칠백에 비 삼육공 엠 박격포 보드를 사용하고 있고 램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기가를 맞춰놨고 오버클럭은 해놓지 않은 상태입니다. 정확히는 못했죠. 한번 프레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버워치입니다. 큐에이치디에 매우 옵션 높음으로 두고 테스트를 진행해봤는데요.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 혹은 백이십 프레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교전 상황이 심할 때는 백 프레임 이하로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매우 높음이라는 걸 감안하면 충분히 잘 나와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배그인데 이건 특이하게 애프터버너를 키니까 프레임이 엄청나게 떨어지더라고요. 육십 프레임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애프터버너를 끄고 실행을 해봤더니 프레임이 정말 부드럽게 잘 나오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확실히 제대로 된 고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삼공칠공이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다 보니까 이런 자잘한 오류들이 생기는 것 같은데요. 평소에 게임을 즐기면서 다른 프로그램을 같이 켜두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점 한번 참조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콜 오브 듀티 콜드워입니다. 옵션은 최상으로 두고 레이 트레이싱을 활성화한 상태에서 진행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그래픽은 좋았지만 프레임이 백 프레임 이상으로 나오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양 자체가 높고 여기에 레이 트레이싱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것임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알티엑스를 끄고 한번 다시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원래는 레이 트레이싱을 매우 높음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끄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프레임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 백사십 프레임 이상을 꾸준히 뽑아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비록 레이 트레이싱이 꺼져서 엄청난 광원 효과는 보기 어려웠지만 그래도 게임을 즐기는 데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고주사율 덕분에 게임을 더 부드럽게 즐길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간단하게 레이 트레이싱을 켰을 때와 껐을 때의 프레임 차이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확실히 레이 트레이싱을 켜면 화면빨은 정말 예쁘지만 프레임은 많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제가 기가바이트 알티엑스 삼공칠공을 구입을 하고 그리고 불량받은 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픽카드가 불량이 뜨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고는 하는데 저는 이게 당첨이 되니까 참 신기하네요. 이래서 뭐 그래픽카드는 직구를 하는 게 좀 약간 도박이다 라고 얘기를 하나 봅니다. 혹시나 저처럼 알티엑스 삼공칠공이나 다른 그래픽카드 구매하셔서 좀 약간 이런 트러블 겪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한번 댓글로 간단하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지원티비의 기술지원이었습니다. 그럼 전자제품 모두 모두 잘 쓰세요.